진짜 basic이다.
주로 언제 산책하러 가세요? 주로 언제 산책하러 가세요? 주로 언제 산책하러 가세요?
점심 때쯤에 나가서 산책합니다.
주로 언제 산책하러 가세요?
산책을 하러 가게 되면 뭐 오후 한 5시에서 6시 정도?
주로 언제 산책하러 가세요?
주로 점심 먹고 이제 산책하러 가요.
주로 언제 산책하러 가세요?
밤에.
주로 언제 산책하러 가세요?
심심할 때요.
주로 언제 산책하러 가세요?
이렇게 시간이 비거나 이렇게 나가고 싶을 때 그럴 때 많이 가요.
주로 언제 산책 가세요?
주말 시간이 없으니까 주말.
주로 언제 산책하러 가세요? 주로 언제 산책하러 가세요?